안녕하세요. 예, 그러니까 김 과장이에요. 예, 제가 지금 어, 이렇게 실방을 하려고 어, 라이브 실방을 킨 게 아니라 어, 지금 제 옆에는 어, 저의 그 구독자님들 오백 명을 취소시킨 그 장본인 분과 이렇게 점심을 먹고 있는데 어, 이분과 함께 다시 한번 제가 실방을 하려고 어, 이 자리에 쓴 건 아니고, 예, 제가 오늘도 이, 여기 지난주처럼 어, 오늘 밤 열한 시 제 친구, 그러니까 제 친구 그 싸이워터와 함께 또 음악과 또 수다가 있는 그런 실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
굿바이 다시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저녁에 잠 안 주무시고 또 시간 되시면 그 오늘 밤 열한 시에 함께, 함께, <laughs> 함께 해요. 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 네. 형, 좀 예, 아니 뭐 이렇게 다 어색해.
얘는 늘 해도 어색해.
근데 형, 형 목소리만 나와도 나 지금 이걸로 이래서 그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. 그러니까 아니야, 지금 키고 있어 지금.
끝난 거 아니야 지금? 킨 거야?
네네. 어, 지금 조금 조금 들어와 있긴 있는데, 예, 이따가 열한 시에 봬요.
<laughs> 어우, 나는 말 못해.
열한 시에. 예, 지금은 이거 예고 올린 거예요. <laughs> 네. 이따 열한 시에 봬요. 네. 응.
내 목소리는 알아요. 두 번 해서, 두 번 해서.
아, 뭐, 뭐, 뭐.